이른 새벽 작은 방. 할머니가 조용히 일기장을 펼친다. 칠십사 세 김말순 할머니가 사십삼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기를 써왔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시장 통닭집을 삼십 년간 운영하며 가족을 키워온 김말순 할머니. 그녀의 유일한 취미이자 버팀목은 바로 일기였다. 일기장 첫 페이지에는 누군가의 하루가 따뜻해지면 좋겠다 라고 적혀있다. 며칠 전 손녀 유진이 다락방에 먼지 쌓인 상자를 열어본다.
헐. 할머니 이게 다 뭐예요?
그냥 내 마음 정리하려고 쓴 거지 뭐. 버릴라고 모아둔 거야.
유진이 한 페이지를 읽다 눈이 커진다.
할머니 이거 그냥 글이 아니에요.
유진이 할머니의 짧은 글 한 편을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다. 다음 날 아침, 유진의 에스엔에스에는 좋아요와 댓글이 폭발했다. 이 글 왜 울컥하죠? 책 나오면 무조건 삽니다. 할머니의 삶이 꼭 드라마 같아요. 유진이 놀라서 할머니에게 외친다.
할머니 난리 났어요.
이때 전화기 벨소리가 울렸다. 혹시 김말순 작가님 계신가요? 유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본 출판사였다.
작가요? 어머나, 말도 안 돼요.
작가님, 사람들이 할머니 글에서 위로를 받고 있어요. 유진이 당황해하는 할머니를 보며 환하게 웃었다. 얼마 후 대형 서점의 입구에 김말순 할머니와 유진이 도착했다. 그곳에는 테이블과 그 옆에 예쁜 표지로 장식된 책들이 쌓여 있다. 그 책 표지 제목은 말순이의 하루는 누구의 내일을 따뜻하게 했다. 많은 사람들이 책 출판 기념회에 김말순 작가의 사인을 받기 위해 긴 줄을 섰다. 작가님, 글 제 마음을 살렸어요. 우리 엄마 생각나서 펑펑 울었어요. 사람들의 감동적인 말에 김말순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사인회를 마치고 인터뷰를 하기 위해 카메라 앞에 섰다. 평생 일기를 쓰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지면 좋겠다는 그 마음 하나로 썼어요.
할머니가 쓴 책이 곧 주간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다. 평범한 할머니의 일기 사십삼 년. 그 기록은 결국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작품이 되었다. 여러분의 오늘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의 경험과 삶의 무게는 다음 세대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모든 시니어를 응원합니다.